반갑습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이고 내일부터 고난주간이 시작됩니다. 종려주일은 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이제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오실 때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입성을 축하하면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겉옷을 벗어던지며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환영했던 주일이 바로 종려주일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환영하고 기뻐했던 것도 잠깐, 이제 예수님께서는 고난의 길을 걸어가시게 되었습니다. 그럼 왜 고난의 길을 걸어가시게 되었는지 오늘 친구들과 함께 말씀을 통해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제목 우리 친구들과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말씀. 말씀을 읽을 때 우리 친구들 한 목소리로 또박또박 그 의미를 생각하면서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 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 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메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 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오, 오늘 전도사님 교회에 오는 동안에 날씨가 많이 더웠어요. 오면서 벚꽃이 아주 예쁘게 펴있는 것도 보고 아, 정말 봄이 왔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는데 혹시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봄이 온 것을 느낄 수 있었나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봄이 오면, 어, 떠오르는 것이 뭐가 있을까요? 어떤 친구는 아마, 어, 예쁜 꽃들을 생각할 수 있고 날씨가 더운 것 아니면 예쁜 곤충들이 날아다니는 것 아마 이런 것들을 많이 떠올릴 수 있을 텐데 아, 전도사님도 봄 하면 대표적으로 생각나는 친구를 한 명 소개하려고 해요. 바로 나비인데요. 오늘, 어, 나비의 일생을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자, 우리 친구들 이제 나비 하면 제일 먼저 뭐가 있어야 돼요? 맞아요. 바로 알이 있어야 되겠죠. 근데 전도사님도 이 나비 알은 처음 봤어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맺혀있는 이 나뭇잎에 아이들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 이 나비 알이 이제, 어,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다음으로 이 알에서 애벌레가 되는데 이 애벌레를 유충이라고 한다고 그래요. 이 그럼 알에서 이 애벌레가 되는 시간이 며칠이냐면 바로 칠 일 정도의 시간이 걸린다고 해요. 그래서 알에서 애벌레, 유충이 되는 이 칠 일이 이제, 어, 지나고 나면 애벌레가 그 다음 이십일 일 정도가 지나고 나면 번데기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데, 이 번데기는 그동안은 애벌레는 꼬물꼬물 나뭇잎도 갉아먹고 이렇게 부지런히 움직였지만 이제 이 이십일 일 지난 애벌레가 번데기가 되는 때는 꼼짝 없이 움직이지 않고 이 번데기 안에 움츠리고 있대요. 그리고 이제 칠 일 정도가 지나서는 때를 기다렸다가 이 번데기에서 나비, 아름다운 날개를 가진 나비 성충으로 이렇게 탈바꿈을 하게 되는데, 이 번데기에서 나비가 될 때는 이 번데기를 찢어서 나온다고 해요. 그런데 어떤 친구들은 아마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나비가 너무 불쌍해요. 번데기를 찢고 나올 때 너무 힘이 들 것 같아서 내가 도와주고 싶어요. 그래서 억지로 사람의 손으로 번데기를 찢어버리면 나비가 나올 적에 날 수가 없어서 그만 죽을 수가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자기 힘으로, 자기 스스로 이 번데기를 찢고 나와야 되는 것, 그것을 충분히 감당했을 때 아름다운 나비로 날아다닐 수 있는 그런 멋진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다고 해요. 오늘, 오늘 말씀에도 이 번데기처럼 찢어지는 아픔이 있지만 반드시 해야만 하는 이런 일들을 감당하신 분이 바로 있어요. 그분을 오늘 이제 친구들에게 소개하려고 해요. 그런데 어, 우리 친구들 앞전에 전도사님이 잠깐 설명을 했던 것들을 한번 물어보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모여서 기도도 하고 말씀도 듣고 찬양도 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예배드리는 그런 구별된 거룩한 장소를 무엇이라고 했는지 기억나나요? 맞아요. 바로 교회라고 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 동광교회 친구들은 교회에 모여서 하나님도 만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 말씀도 듣는 그런 시간을 가지게 되는데, 예수님 때는 이런 교회의 모습이 아니고 성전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그런 장소였어요. 그럼 예수님 오시기 전 아주 먼 옛날에는 어떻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을까요? 바로 성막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앞전에 출애굽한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성막을 만들었다라고, 그렇게 해서 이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그곳에서 하나님께 제사드리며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바로 그 성막이 이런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성막은 이렇게 입구로 이제 들어가게 되면 크게 세 단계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 마당이 나와요. 그래서 이 마당에는 번제단과 물두멍이라고 해서 하나님 앞에 어, 희생 제물을, 가축을 가지고 와서 여기에서 어, 태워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도 하고, 물두멍이라고 해서 여기에는 물이 가득 담겨 있는데 여기에서 손을 씻거나 또 자신의 모습을 비춰보거나 했던 곳이 바로 이제 마당뜰, 바깥뜰에서 이루어졌어요.
그 다음 이제 사람, 어, 제사장이 들어가 이 휘장이라고 하는 이 커튼처럼 생겨 있는 곳을 지나면 안에 공간이 두 개가 나와요. 성소, 그리고 더 안쪽에는 또 다른 공간, 지성소라고 하는 공간이 있어서 이제 바깥들, 성소, 지성소 이렇게 성막은 세 장소로 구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성소와 지성소가 있는 곳은 이렇게 덮개가 가려져 있기 때문에 안을 볼 수가 없어서 전도사님 우리 친구들에게 안의 모습을 소개해 줄게요. 이제 성막 안에 들어오면 성소와 지성소가 공간이 있는데 먼저 성소가 들어오게 돼요. 성소로 들어오게 되면 안에 들어오면 이런 공간이 바로 성소의 공간인데 여기 성소에는 들어오면 오른쪽 편에 떡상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항상 여기에는 하나님께 드리는 떡 진설병이 항상 어, 새롭게 끊어지지 않고 떨어지지 않고 항상 채워져 있었어요. 그리고 왼쪽 편에 보면 등대 혹은 금촛대라고 해서 일곱 가지의 금촛대에 항상 불이 켜져 있어야 했어요. 그리고 앞쪽에는 분향단이라고 해서 항상 제사장은 여기 향을 피워서 하나님께 항상 향기로운 향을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이 성소는 제사장들이 항상 끊임없이 떡이 떨어지지 않았는지 혹은 등대에 촛대에 불이 꺼지지는 않았는지 그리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향기가 끊어지지는 않았는지 항상 살펴보았어요. 그리고 이제 이 성막의 성소 안쪽에 가장 안쪽에 보면 공간이 있는데 바로 그것이 지성소로, 지성소라고 하는 공간이에요. 이 지성소 안에는 법궤라고 해서 이 법궤 혹은 언약궤라고 하는 이 안에는 모세가 이제 하나님께 십계명 돌판을 받았던 그 돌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만나를 담았던 항아리, 그리고 아론의 쌍난 지팡이, 이렇게 세 가지가 보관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이 성소와 지성소는 바로 통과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사이에는 휘장이라고 하는 커튼처럼 쳐져 있는 휘장이 있어서 가로막혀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제사나 이 모든 걸 준비했던 제사장이 지성소 안으로 마음대로 내가 들어가고 싶다고 해서 무작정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아니었어요. 바로 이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는 휘장이 가로막고 있었어요. 그러면 이 성소를 지나서 지성소에는 누가 들어갈 수 있을까요? 바로 대제사장이 대속죄일 날 들어갈 수 있었는데 이 대속죄일은 혹시 우리 친구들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 앞전에 유대인의 칠 대 명절 가운데 대속죄일이 들어갔었어요. 이 대속죄일 날 대제사장, 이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의 죄를 이제 대신해서 휘장을 지나 지성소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 그 자리에 임하실 때 하나님, 이스라엘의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는 그런 공간이 바로 지성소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도 이 성소에서 지성소 사이로 아무나 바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었어요. 예수님이 계시던 성전, 그때에도 여전히 이런 모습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아무 죄가 없으시지만 빌라도에게 십자가형을 받고 이제 십자가를 지시고 가시게 되었어요. 이 십자가를 지으신 예수님, 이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되었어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 군인들이 예수님의 겉옷과 속옷을 벗겨서 누가 가질 것인지 제비뽑기를 하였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이루어졌어요. 이 십자가의 형벌은 죄인 중에서도 아주 무거운 죄를 지은 사람만이 받은 형벌이었어요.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형벌이었기 때문에 이 십자가의 고통은 상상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 고통스러운 순간에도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 바로 다 이루었다라고 하신 말씀이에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그 영혼이 떠나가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돌아가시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죽음 앞에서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 이 말씀이 무슨, 이 말씀이 무슨 의미일까요? 왜 예수님은 다 이루었다라는 말씀을 하신 걸까요? 이 말씀을 하신 바로 그때에 놀라운 일이 성전에서 일어났어요. 바로 지성소와 성소를 가로막았던 휘장, 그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지는 놀라운 사건이 일어나게 돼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기 위해서 아무 잘못도 없고 아무 죄가 없으시지만 십자가의 형벌을 받으시고 이제 죽으시게 되었어요. 우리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 지시고 그 죽음에서 생명으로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 고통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은 손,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루셨고, 예수님 말씀을 하시고 난 이후에 이제 성전이, 성전에 있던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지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어요.
예수님의 죽음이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어요? 예수님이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앞에 말씀을 기억을 해보면, 그리고 눈을 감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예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어요. 우리는 죄가 있기 때문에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에 있는 모습을 가지고 바로 나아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대제사장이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죄를 고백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혔던 휘장이 필요가 없어지게 되었어요. 가로막혀 있던 그 휘장이 찢어져서 이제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 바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예수님 때문에 일어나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의 이름을 믿으면 하나님 앞에 내가 나아가서 하나님 저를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제가 이런 죄를 지었는데 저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고백할 수 없었지만 이제 예수님 이름을 믿고 그 이름을 의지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직접 나아가서 고백하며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라는 이 사건은 우리 기독교 역사상으로도 아주 아주 중요하고 의미 있는 사건이에요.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살게 되었고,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었고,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 이 사건은 아주 아주 우리에게 중요한 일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든 친구들이 오직 예수님 한 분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갈 수 있구나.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것은 예수님 때문이구나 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해요. 우리 모든 동광의 친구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며 기도할 때에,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며 하나님 이름을 부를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항상 그런 예수님을, 그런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항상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동광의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어 이제 내일부터 고난주간이 시작되는데 이 고난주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달려 죽으시기까지 걸어가신 그 고난의 길을 한번 묵묵히 걸어가신 그 길을 묵상하면서 예수님을 한 번 더 정말 깊이 생각하는 그런 한 주간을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종려주일을 지나 이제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 고난의 길을 걸어가시는 예수님, 고난주간을 앞에 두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동광의 모든 친구들이 이제 정말 예수님께서 아무 흠도 없고 죄도 없으시지만 우리를 위해서, 나의 죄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를 지시고 영원한 생명의 길로 구원하시기 위해 그 뜻을 이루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묵상하며 한 주간을 보낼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세요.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길어지는 이 모임의 시간, 만나지 못하는 모임의 시간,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늘 우리를 지켜주시고 눈동자같이 우리와 함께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